최근 코로나19로 인해 자가격리 중이었던 미스터트롯 TOP6가 활동 재개를 알렸습니다. 지난 3일 가수 이찬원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고 활동을 잠정 중단하면서 함께 활동해온 미스터트롯 TOP6 멤버들도 자가격리 중이었으나 오늘 오후 뉴에라 프로젝트 측은 장민호, 영탁, 임영웅, 김희재, 이찬원, 정동원의 최종 검사 결과 전원 음성 판정을 받고 자가격리 조치 해제되어 활동을 재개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소속사 측은 앞으로도 방역당국의 코로나19 관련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며 아티스트의 건강관리는 물론 사회적 방역 동참에 최선을 다하겠다며 애정과 응원으로 함께해주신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TOP6 전원의 자가격리가 해제되면서 예정됐던 TV조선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 녹화에 참여하며 스케줄을 소화할 예정입니다.